안녕하세요. 저는 인스타그램에서 인프제 일상 개그 만화를 그리고 있는 돈따쥐미 작가 땃쥐라고 합니다. 먼저 인스타툰 잘 그리고 있다가 생뚱맞게 무슨 유튜브로 그림을 그리는 영상을 찍고 있냐 하실 수도 있을 텐데요. 생각보다 인스타그램에서 땃쥐의 본체에 대해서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는 분들도 많았고, 인스타그램의 특성이 가진 한계 때문에 소통할 수 있는 범위가 제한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조금 더 여러분들과 땃쥐의 그 간극을 줄이고 더 친숙한 모습으로 다가가고자 이렇게 드로잉 라디오라는 컨셉에 맞춰서 유튜브 채널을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조금 더 적극적으로 여러분들의 사연, 그리고 고민 상담, 궁금한 것들, 다양한 이야기들을 주고받기도 하고, 땃쥐의 본체, 저의 현생살이에 대한 이야기들, 그리고 인프제 남자로서 느끼고 생각하는 이야기들을 보다 명쾌하게 이야기를 나누면서 저의 땃쥐툰의 작업 과정을 함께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첫 유튜브인 만큼이나 저의 현생 이야기들을 함께 들려드리는 것이 맞겠죠. 제가 인스타그램에서 너무 단기간에 관심을 많이 받았어요. 만화를 연재한 지 세 달 정도 만에 이만 명이나 넘는 분들께서 감사하게도 저의 만화를 팔로우 해주셨고, 그래서인지 제 본업이 혹시 디지털 마케터가 아니냐 이런 의심들을 많이 보내주시기도 하더라고요. 먼저 저는 현재 프리랜서 디자이너로 일을 하고 있고, 정확히는 유아이 유엑스라는 분야를 전공했습니다. 워낙에 제가 도전하고 싶었던 일도 많고 지금 하고 있는 일들에 대해서도 계속 직군을 바꾸고 있는 상황인지라 규모가 되게 큰 게임사에서 메타버스 기획자로도 일한 경험이 있고, 또 지난달까지는 네이버 계열사에서 서비스 운영 기획이라는 업무를 도전도 해왔습니다. 그 외에도 프리랜서라는 일을 하게 되면서 시작은 로고나 문서 디자인, 패키지 디자인 이 정도였는데 점점 데이터 분석도 해보고 퍼포먼스 마케팅도 해보고 프로그래밍도 해보고 모션 그래픽도 해보고 뭐 혹시 돈 더 드릴 테니까 이런 일도 가능하시나요? 라고 클라이언트가 물어봐 주시면 약간 돈만 보고 아 일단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 하나의 일만 국한돼서 하게 되지는 않더라고요.
다만 오히려 이 점이 독이 돼서 부끄럽게도 지금은 스물여덟이지만 아직도 저에게 딱 맞는 직군을 찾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제가 네이버 계열사를 정말 짧게 다니고 가차없이 퇴사를 선언해버린 그 이야기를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합격 메일을 딱 받았었을 때 주변에서 엄청나게 부러워했어요. 흔히들 네카라 쿠베당토라고 아이티 관련자분들이 주문처럼 하시는 말씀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네이버는 네카라 쿠베당토의 맨 앞자리를 차지하는 명실상부의 최고의 기업이잖아요. 어느 정도 버티기만 하면 취준생들이 이야기하는 황금 스펙을 가질 수도 있는 주니어들한테는 정말 최고의 기회인데, 거기를 제가 한 달도 안 돼서 퇴사를 선언을 해버리니까 주변에서는 정말 미친 거 아니냐, 제정신이냐, 배가 부른 거 아니냐, 이런 반응들이 정말 많았던 것 같습니다. 저도 일을 잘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길게 다니지 않고 퇴사를 해야겠다라고 선언한 이유는 아이러니하게도 네이버가 명실상부 최고의 기업이라는 이유 때문이었어요. 뭐 함께 일하는 사람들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아서 그만둔 거냐, 워라밸이 안 좋았냐, 복지가 안 좋았냐 이렇게 물어보실 수도 있지만 그 짧은 사이에도 정말 똑똑하고 친절하고 멋있는 그런 분들이 정말 많다 이런 생각도 들었었고, 업무 외적으로는 스트레스를 주는 분이 정말 아예 없을 정도로 다들 일에만 몰두하는 문화였었어요. 애초에 네이버에서 제공하는 모든 복지들 자체가 내가 업무에 방해되는 모든 요인을 제거해줄게, 너는 일만 열심히 하면 돼, 이런 느낌이라서 정말 여기서 더 부족할 수가 없겠다라는 것을 저조차도 느끼고 있었거든요. 저 역시나 요즘 같은 취업 한파에서 취업준비생으로 네카라 쿠베당토를 바라봤었던 사람이었고, 네이버 계열사에 입사하기 전까지 경험했었던 기업들을 다 돌이켜 떠올려 보더라도 야, 역시 압도적으로 네이버가 최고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지금까지는 매일같이 나는 꼭 반드시 네카라 쿠베당토에 막 들어갈 거야 이렇게 다짐만 하면서 달려왔다가 막상 입사를 하니까 어? 나 다음 레벨이 뭐지? 여기서 정규직 사원증을 목에 걸고 주니어로 경력을 쌓고 진급을 하고 팀장이 되고 그런 게 아니라 내가 여기서 뭘 할 수 있고 뭘 해야만 하지? 옛날에 인기가 정말 많았었던 드라마 스카이캐슬에 보면 서울의대를 무조건 가야만 한다라고 생각했었던 예서라는 인물이 나중에는 왜 내가 서울의대를 가야 되냐 물어보기도 하잖아요. 실제로 지인 중에 의대를 들어가신 분이 있어서 물어봤었는데 고등학교 때 공부를 굉장히 열심히 해서 막상 좋은 대학교에 합격을 했는데 갑자기 허망감이 들어서 내가 지금까지 걸어온 길과 앞으로 걸어가야 될 길들이 모두 의미가 없어 보이기 시작했대요. 그래서 다시 진로를 찾느라 그렇게 어렵게 들어갔었던 학교를 그만두시는 분들이 간혹가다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보통 사람들이 항상 자기소개를 할 때 저는 어느 학교 다니는 몇 학년 몇 반 누구입니다 라던가 뭐 어디 회사를 다니는 어디 단체에 있는 이렇게 소속이라는 걸 말하잖아요. 소속이라는 것이 나의 환경을 뒷받침해주기 가장 쉬운 수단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다만 그 소속이 내 인생에 있어서 목표가 되면 안 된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냥 단순히 복지가 좋고 돈도 많이 주고 재택근무도 가능한 시내 직장에 들어가는 건 역시나 인생의 정답은 없고 목표라는 것이 반드시 거창해야 하는 이유는 없기 때문에 나는 그런 무난한 삶을 추구할 거야 이렇게 생각한다면 이 역시나 맞는 현답이 되겠지만 저는 하고 싶은 것도 너무 많고 욕심이 굉장히 많은 사람인지라 그저 직장에 들어가서 일을 한다라는 것은 저한테는 끌리는 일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이왕이면 많이 고민도 해보고 스스로 연구를 해가면서 실패를 해보더라도 나한테 명확하게 레슨마크를 줄 수 있는 일을 저는 좋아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고, 네이버는 명실상부 최고의 기업이었기 때문에 소속으로서 저의 목표는 과분할 정도로 충분했지만 저는 조금 더 도전하고 부딪히고 또 하고 싶은 일을 다 자유롭게 해야 직성이 풀리는 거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가슴 뛰는 일을 찾고자 퇴사를 선언하게 된 것 같습니다. 물론 이게 굉장히 젊고 철없을 때만이 시도할 수 있는 대담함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어요. 허나 그 대담함을 불릴 수 있고 이를 젊음이라는 핑계를 댈 수 있는 순간 역시나 지금뿐이라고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다시 돌고 돌아서 프리랜서로 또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물론 수입 자체가 불안정하고 많은 외식업계 사장님들처럼 제 몸 전체가 하나의 움직이는 가게와도 같기 때문에 제가 영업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몇 달 동안 수익이 거의 없을 수도 있고 어쩌면 남들 직장인들보다도 더 벌 수 있는 순간들도 있을 것이고 굉장히 불규칙한 속에서 살아가게 되겠지만 명확하게 제가 가슴 뛰게 도전할 수 있는 일이 뭔지 그걸 알아내야만 제가 다시 취업을 하게 되더라도 그곳에서 제가 행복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전까지의 회사들은 네이버에 비하면 아쉬웠던 점들이 분명히 있었기 때문에 내가 조금 더 나은 회사에 가면 내 인생이 달라질 거야 라는 생각도 들었고 더 높은 곳에 올라가면 나는 좀 더 내 인생에 대한 명쾌한 답을 찾아낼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와보니 그저 모든 곳이 평야와도 같더라 이런 느낌을 든 것 같습니다. 이건 진짜 최고의 기업만이 저에게 줄 수 있는 가장 뜻깊은 레슨마크인 것 같아요. 이건 뭐 네이버와 뭐 사회 시스템에 문제가 있다라고 말하기보다는 그저 소속의 목표를 두고 노력해왔었던 저의 성공 방정식이 사실은 오답이었을 뿐. 실제로 네이버에서도 각자의 꿈을 가지고 업무에 임하시는 대단하신 분들도 정말 많기 때문에 제 인생에서 가장 짧지만 가장 임팩트 있었던 경험이라고 생각하고 저는 진심으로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가슴 뛰는 일에 대해서 다시 찾게 되는 훗날이 오게 된다면 그때는 다시 네이버에서 그 일을 도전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좋은 회사였습니다. 제가 퇴사하던 당일까지 저희 팀장님과 사수님들께서 하나라도 좋은 인사이트를 더 배워가라 이렇게 많은 이야기들을 들려주셨었는데요. 그중 정말 와닿았었던 이야기는 어차피 인생은 장기전이기 때문에 지금 내 친구나 동기나 선후배가 나보다 잘 나간다 하더라도 나까지 조급해지지 말고 내가 하고 싶은 일들을 하나둘씩 작게나마 해보게 된다면 나도 모르게 뜻밖의 일에 자리 잡게 될지 모른다는 말이었습니다.
꾸준히 도전해왔지만 실패하게 될지라도 내가 인생에 있어서 레슨 마크를 남길 수 있다면 그 하나만으로 가치가 있는 실패가 될 수 있다. 사수님과 팀장님의 이 말씀은 이제 앞을 어느 쪽으로 가야 할지 갈피를 굉장히 못 잡고 있는 저한테 불안하지만 그래서 앞으로 인생이 더 재미있을 수 있다는 정말 좋은 조언이 되었습니다. 이제 저는 도전하고 싶은 것들, 하고 싶었던 말들을 이 드로잉 유튜브에 모두 풀어나가고자 합니다. 여러분들께서도 고민, 이야기, 저에게 있어서 궁금했었던 점들 등 많은 울림들을 저에게 들려주시면서 땃쥐툰으로도 그리고 유튜브 채널로도 많은 소통을 해나가고 싶습니다. 저의 첫 번째 드로잉 라디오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내일 아침은 더 행복하실 겁니다. 안녕히 주무세요.